안녕하세요. 스카다 개발자 JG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사용자 버튼을 띄워서 기동 정지를 시키면은 이쪽 부분이 이제 1과 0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 부분을 그 실제 동작시켰던 버튼과 동일하게 기동을 시켰을 때는 기동이라는 글자가 나오고, 그 정지라는 버튼을 눌렀을 때는 정지라는 버튼이 나오게 하면서 기동일 때는 붉은색 계열로, 정지일 때는 푸른색 계열로 이렇게 표시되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난번 화면을 참고해 가지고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에디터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사용자 버튼으로 사용했던 두 번째 이 아이콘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속성창에 태그값 표현 글자라는 메뉴와 태그값 색지정이라는 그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태그값에 연동해서 글자를 표시해주고 또 태그값과 연동해서 거기에 맞는 색 지정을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이콘마다 하나하나 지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태그 맵에서 지정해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태그값 표현 글자와 태그값 색 지정이라는 그 항목이 동일하게 태그 맵에도 있고 아이콘 설정하는 데에도 있고 이렇게 두 군데 동일한 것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 이유는 각각 장단점이 있어서 그러는데, 지금 태그 맵에서 직접 그리드에서 지정을 해 주시면은 각 태그마다 일괄적으로 태그값 표현 글자라든지 태그색을 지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실제 화면을 보면서 하나하나 지정할 수 없다는 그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있는 반면 그런 단점이 있고, 아이콘에서 지정하게 되면은 반대로 직접 그 아이콘이랑 화면 구성을 보면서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각 태그마다 찾아다니면서 바꿔야 하는 또 그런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프로젝트에 편하신 방법을 찾으셔가지고 각각 편하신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아이콘에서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꾸려는 아이콘을 선택을 해 주신 상태에서 태그값 표현 글자를 클릭합니다. 우측에 있는 콤보 박스를 클릭하시면은 아이콘별 설정값이라고 돼 있고 한쪽은 태그 맵에서 설정하는 설정값이라고 돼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콘에서 설정하기 위해서는 아이콘에서 글자라는 라디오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지정할 수 있는 설정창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두 가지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체크박스 두 개를 체크해 주시고요. 출력 글자는 기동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번 강의에서는 이 버튼 눌렀을 때 기동 정지라는 사용자 버튼이 떠서 제어를 했기 때문에 기동 정지라고 동일하게 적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어할 때 설정해 준 거와 동일하게 태그가 ON이 됐을 때 기동이라고 표시하고요. 태그가 off 되었을 때 정지가 표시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테이블 목록이 하나 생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클릭해 주신 상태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 1번 목록으로 지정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1번 목록을 사용한다는 얘기고요. 처음 한 번만 만들어주면 그 다음에는 다른 아이콘에서는 이 목록을 선택하고 확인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태그값 색 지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태그 맵에서 설정하는 방법이 있고 아이콘에서 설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아이콘에서 설정하는 방법으로 아이콘별 설정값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두 가지 상태, 기동 정지 상태를 나타낼 것이기 때문에 두 개를 체크해 주시고요. 사용하는 것으로 글자색을 조건을 일단 먼저 하겠습니다. 태그 ON이었을 때와 태그 off였을 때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일단 조건을 먼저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ON일 때는 붉은색 계열을, 그러면 붉은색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글자색이 붉은색이고 그 배경색은 붉은색보다 약간 여린 색으로 해서 좀 글자가 보이게 그렇게 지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 색은 여기 글상자 테두리 색인데 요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그가 off 됐을 때는 꺼져 있다는 의미로 푸른색 계열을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글자색은 푸른색 계열이고 그 다음 배경색은 하늘색으로 한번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칸에 있는 설명이 이 목록의 설명에 들어가게 되므로 알아보기 편하도록 기동 정지라고 이렇게 하나 주석을 달아주고요. 설명글을 달아주고 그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목록이 하나 생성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동 정지를 선택을 해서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목록 1번이 지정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콘별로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를 눌러서 이번에는 태그 맵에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하려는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요. 동일하게 요번에 또 태그값 표현 글자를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콤보 박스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태그 맵 설정값이라고 돼 있습니다. 지금 좀 전에 아이콘별 설정값 글자를 했는데 이번에는 태그 맵 설정값을 선택을 해 주시면은 자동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설정하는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아이콘이 두 번째 태그에 돼 있으므로 이것을 선택하고, 왜 자동으로 돼 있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태그값 표현 글자라고 돼 있는데 이 태그값 표현 글자가 설정이 돼 있으면은 이 설정된 글자를 표시를 해주고요. 만약에 여기에 설정하지 않았으면은 자동으로 그냥 태그값을 그 숫자로 표현하게 돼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돼 있으면은 이제 읽은 그대로 숫자를 표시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소수점이라든지 좀 그 calibration을 해서 값을 좀 조정을 한다든가 그 곱하기나 더하기를 해서 조정을 하게 되면은 이 교정에 설정된 값을 참고로 해서 태그 값을 숫자로 표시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동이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 한번 여기에 태그값 표현 글자를 태그 맵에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아이콘에서 설정했던 목록이 그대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개가 서로 그 동일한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 번만 작업을 해주시면 다른 아이콘이나 태그 맵에서 반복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구분하기 위해서 그 기동 정지 대신에 시작 종료라고 한번 글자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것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를 체크를 해 주시고요. 표현 글자는 시작, 종료 라고 써주고 조건은 동일하게 on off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이번에는 그냥 값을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다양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태그 이꼬르 값이 1일 때, 태그 값이 0일 때, 이것은 아까 여기 on off 지정한 거와 동일한 효과를 갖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 주시면은 시작 종료라는 그 항목이 3번에 설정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선택을 해주시고 선택된 것을 확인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태그값 표현 글자는 3번 목록을 참고한다고 이렇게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태그값 색 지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색을 지정했던 데이터가 공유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뭐 한 5번 정도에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동일하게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 이꼬르 1일 때, 태그 값이 동일하게 0일 때, 글자색을 이번에는 좀 구분할 수 있도록 on일 때는 노란색 계열로 글자색을 지정해 주고요. 글자 배경색은 노란색에서 조금 배경이 좀 어둡게 이렇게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태그 값이 0일 때는 푸른색 계열로 한번 지정해 보겠습니다. 녹색 계열로 <laughs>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배경은 어두운 색으로 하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칸을 참고해서 여기 참고 설명글이 들어가므로 여기에 시작 종료라고 한번 이름을 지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시작 종료라는 항목이 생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5번 항목을 참고한다는 표시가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드라이버 및 UI를 재시작해야 적용된다는 메시지가 나오고요. 그러면 드라이버를 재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dbus RTU 통신 타입을 선택을 해주시고 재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꺼졌다가 다시 시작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디터도 이제 저장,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태그값 여기 저장할 때 자동으로 돼 있어야 되겠죠. 태그 맵 그 설정 값이 지금 태그 맵을 방금 세팅을 했으므로 태그 자동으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태그값 색 지정도 태그 맵을 참고해야 되니까 태그 맵 설정 값을 참고하겠다는 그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오토와 이제 태그 맵을 참고한다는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다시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디터 창을 닫아 주시고 화면을 갱신을 하면은 이제 적용이 된다고 돼 있었죠. 화면 갱신을 눌러 보겠습니다. 지금 값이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값이 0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태그였죠. 0으로 지금 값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off에 맞는 값으로 색깔이 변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푸른색 계열과 아까 녹색 계열로 off일 때 지정했던 것이 나오고요. 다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기동으로 눌러 보겠습니다. 기동일 때는 여기 기동이라는 색깔이 나오고 붉은색 계열로 나와야 되고 이쪽은 노란색 계열로 아까 지정을 했었습니다. 이쪽은 아이콘에다가 직접 지정을 해줬고 여기는 이제 태그 맵에서 지정을 했었습니다. 한번 기동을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 지정된 대로 붉은색 계열이 나왔고 여기는 이제 노란색 계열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 정지를 눌러서 지정한 대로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푸른색 계열과 녹색 계열이 지정한 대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걸로 이제 태그값 참조 표현 글자 표시하는 방법과 태그값 글자색 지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